로마 시대에는 모든 로마 제국의 시민들은 황제에게 주님이라고 불러야 됐습니다. 황제 외에는 주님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아니다. 로마 황제 주님 아니고, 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바로 2000년 전부터 크리스찬들이었고 교회였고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로마 황제를 주님이라고 불러야 했지만 좋은 주님이 아니었습니다. 군사로 압제를 가하거나 세금을 거두어 가거나 반역하는 사람들은 무차별하게 짓밟으면서 힘에 의하여서 장악하고 있는 팍스 로마나가 진정한 평화라고 말할 수 없는데, 그러나 그것은 로마의 하나의 통치 철학이었습니다. 로마 제국 안에서는 반역을 일으키지 말고 평화를 깨트리지 말고 로마의 평화를 위협하는 존재는 군대를 동원한다. 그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진정한 평화가 없었고 로마 황제를 주님이라고 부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정치적으로 그렇게 나라가 어려우면 경제적으로도 풍성하면 좀 살만할 텐데 결코 그런 시대에 경제적인 풍요를 맛볼 수가 없습니다. 세금을 걷어가잖아요. 세리들을 동원하잖아요. 로마 제국이 얼마나 머리가 똑똑한지 몰라요. 로마 군인이 세금을 거두려고 하면 저항도 하고 반항도 하고 데모도 할 거예요. 그런데 너희끼리 거둬 그렇게 시켰어요. 자기 백성들의 세금을 잘 뽑아낼 수 있는 방법을 동원해서 그렇게 세리들이 괴롭히니까 그 당시에 백성들이 결코 경제적으로 편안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모인 사람들에게 양식도 주셔야 했고요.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인 자리에서 세금 논쟁이 있었잖아요. 세금을 황제에게 바치는 게 옳습니까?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걸 보면 굉장히 경제적으로도 고통받는 시대였다는 것을 충분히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어렵고 경제적으로 어려운데 그러면 좀 영적으로도 은혜를 많이 받으면 좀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종교적으로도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성전을 장악하고 있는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것을 자신들이 다 삼키고 장악하고 사람 맘대로 휘두르는 종교 권력자들 가운데서 영적인 풍성함도 누릴 수 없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는 신약 성경을 읽으면서 참 이해할 수가 없는 것이 왜 예수님께서 율법학자들과 싸우실까? 왜 예수님께서 대제사장들 비판하실까? 왜 예수님께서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에 대해서 막 독사의 자식들아라고 하는 과격한 표현을 쓰시기도 하고 심지어 예수님의 이해할 수 없는 폭력 행위가 어디서 나타났죠?
성전 마당에서 돈 바꾸는 걸 뒤집어 엎으시고 짐승 파는 사람들에게 채찍을 휘두르시고 참 예수님 이해할 수 없는 분이다라고 생각하시잖아요. 그것은 그 당시에 종교적으로 영적으로 너무나 부패하고 타락하고 최악의 상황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최악의 상태는 성전에서 벌어지고 있었어요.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기 위해서 돈을 가져온 사람들 그 돈 검사합니다. 그 돈 가지고 헌금하면 안 되겠어. 성전에서 돈 바꿔. 1대1로 바꿔주면 누가 뭐라 그러겠습니까? 거기서 많이 떼어먹는 거예요. 멀리서 짐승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바쳐서 드릴 제물을 갖고 왔습니다. 성전 마당에서 다 검사합니다. 그 짐승 정결하지 못하니까 짐승 바꿔서 바쳐. 똑같은 소 한 마리 소로 바꿔주면 문제 없겠죠? 그거를 다 떼어먹는 거예요. 그렇게 성전 마당에서 부정한 독점 권력을 가지고 돈을 바꾸고 짐승들을 판매하는 사람들의 뒷배를 봐주고 있고 실질적인 이익을 다 챙겨 먹는 사람은 누구냐? 대제사장이죠. 종교 지도자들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성전 마당에서 채찍을 휘두르시고 돈 바꾸는 사람을 뒤집어 엎으시고 종교 지도자들에게 독사의 자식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보면 그 시대에는 영적으로도 최악이었고 경제적으로도 어려웠고 정치적으로도 결국 소망이 없는 시대였는데 그 메마른 시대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어요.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셨고요. 그리고 우리 지난주에 말씀해 보신 것처럼 성령 강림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좀 거시적인 차원에서 이 시대에 우리가 왜 영적 부흥을 체험하고 성령을 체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저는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는 정치인들에게 실망합니다. 경제적으로도 고통당합니다. 종교적으로도 혼란스럽습니다. 분명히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이렇게 영적으로 목마르고 피폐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실망하고 포기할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셔서 영적인 부흥을 맛봐야만 필요성이 어느 때보다도 강력한 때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먼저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기를 사모하실 수 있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영적 부흥을 체험하는 사람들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과 그 내용은 오늘 첫 번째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나의 구원자시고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메시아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영적 부흥의 본질적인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증거가 된다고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36절에 보시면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선포했습니다.
베드로가 전한 복음의 내용은 바로 그것입니다. 이스라엘 온 집은 좀 알아라. 예루살렘에 모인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좀 알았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당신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던 그분은 사실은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구원의 주님이 아니시냐. 여러분 기억하시죠? 우리가 고난주간에 가면 항상 하는 게 있잖아요. 빌라도 법정에서 백성들이 뭐라고 외쳤어요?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모든 백성들이 다 외친 것 같지만 그 뒤에서 선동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바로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성전의 독점적인 권력을 뺏기고 싶지 않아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지 아닌지 상관없어요. 죽여야만 성전의 특권을 계속 자신들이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 죄 없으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게 만들었고 그 대신 바라바는 풀어줘라, 바라바는 풀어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금 베드로가 여기서 하시는 말씀이 당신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만들었고요. 그 배경에는 종교 지도자들이 있다는 것을 다 알지만 그러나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나 다시 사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진짜 주님이 되게 하셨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게 하셨다. 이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영적 부흥의 역사 가운데 함께 동참하시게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요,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다 하는 것은 성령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역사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님에게 주님이라고 고백하는데 뭐 불편한 분 계십니까? 마음에 안 드십니까? 로마 황제가 더 좋으십니까? 아니면 이 대통령, 저 대통령 주님이 되고 싶으십니까? 아니잖아요. 이 세상에 어떤 지도자가 예수님 같은 주님이 되겠으며 이 땅에 그 어떤 존재가 예수님과 같은 그런 존재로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참 마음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다면 나에게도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 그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같이 고백하실까요? 나에게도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
아멘. 지난주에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내가 내 영을 자녀에게, 젊은이에게, 나이 드신 분들에게 하나님이 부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말세의 내 영을 남종에게, 여종에게 차별함이 없이 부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성령님은 오늘 우리들과도 함께하여 주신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이렇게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게 되었는데요. 진실한 회개와 참회가 성령이 일으키시는 역사이고 또 그것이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되는 필수 과정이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부흥이 필요한데 왜 부흥이 안 일어날까요? 성령의 역사가 필요한데 왜 성령의 역사가 보이지 않을까요? 왜 하나님의 성령은 어느 때에는 역사하시고 어느 때에는 역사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진실한 회개와 참회가 없이는 성령님께서 역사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2장 38절에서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되는 게 뭡니까? 회개하여야 돼요. 회개하셔야 돼요. 회개가 없이 세례 받는 거 없어요. 회개하고 세례를 받고 우리 죄를 씻음을 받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결과로서 뭐를 선물로 받습니까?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지금 성령 받읍시다 얘기했고요. 성령 충만하기를 원하고요. 부흥을 원한다고 하는데 마지막 결론에 가서 이야기하는 것이 성령을 받는 것이고 부흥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이것이 안 일어나고 시작조차 못하고 출발조차 못하는 이유 어디 있겠습니까? 회개를 안 하니까. 회개로부터 시작되는 것인데 회개를 안 하는데 어떻게 성령의 역사를 경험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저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시대에 얼마나 회개가 필요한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찰스 피니 목사님께서 평생토록 50만 명에게 전도했다고 그랬죠. 50만 명에게 전도해서 열매를 거둘 때 일어난 역사는 다른 것이 아니고 회개의 역사였어요. 복음을 듣고 말씀을 들을 때에 양심에 찔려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베드로가 말할 때에는 예루살렘 사람들이 양심에 찔렸어요. 찰스 피니 목사님이 말씀하니까 미국 사람들의 마음이 찔려서 회개하기 시작했고요. D.L. 무디라고 하는 목사님께서 시카고에서 복음을 전할 때 젊은이나 많은 사람들이 그때 마음에 찔려서 회개하는 것으로부터 부흥이 시작됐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모든 이 부흥의 역사의 공통된 출발점이라고 하는 것을 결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영적 각성과 부흥을 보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면 원인을 바로 여기서 찾을 수 있어요. 우리 시대 사람들은 회개를 안 하는 거예요. 노아가 홍수로 심판을 받던 시대에 모든 사람들이 노아의 가족들을 빼놓고 뭐를 안 했어요? 회개를 안 했죠. 죄를 지으면서도 하나님의 경고를 노아가 아무리 말해도 산 위에 방주를 짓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면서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니 각자 자기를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구원을 받으라고 노아가 안 했겠습니까? 그런데 회개가 없으니 홍수 심판으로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하신 말씀 가운데 첫 번째 단어가 있어요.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말씀하신 예수님의 나오신 입에서 나온 첫 번째 단어가 뭔지 아세요? 회개하라예요. 회개하라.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입을 열어 말씀하시니 첫 번째 단어가 repent, 회개하라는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예수님보다 먼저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길을 준비했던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무슨 일을 했죠? 세례를 줬으니까 세례 요한이었겠죠. 근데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 주는 세례의 의미는 무엇인가 하면 마가복음 1장 4절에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시려거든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구원을 받기 원하시거든 회개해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구원을 받고 예수님을 만난 증거로서 성령 충만함을 누리기 원하시거든 제일 먼저 뭘 하셔야 된다고요? 회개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합니다. 어느 나라 어떤 부흥의 역사에도 출발은 큰 회개의 역사였어요. 1907년에 한국 땅에 평양 대부흥이 있을 때에도 그때 큰 회개가 있었다고 그랬어요. 한국 땅에 오신 선교사님들이 제일 먼저 앞에서 회개했어요. 우리가 외국에서 온 선교사인데 이 땅의 백성들을 더 진실하게 사랑하지 못하고 교회 지도자로서 우리들이 참 부족한 것을 이렇게 저렇게 다 회개합니다. 선교사님들이 먼저 회개하니까 그분들의 회개를 들으면서 한국 교회 지도자들도 목사님들도 장로님들도 우리도 회개합니다라고 하면서 회개 역사. 선교사님들도 회개하고 장로님들도 회개하고 목사님들도 회개하는데 성도들이 회개 안 하겠습니까? 우리도 막 회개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 나와서 이웃집에 닭을 몰래 잡아먹은 거 회개하기도 하고요. 뭐 닭 잡아먹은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별짓 한 거 앞에 나와서 이런 도둑질도 하고 이런 사기도 치고 이런 나쁜 짓도 하고. 회개가 먼저 필요해요. 얼마나 교회에 모인 사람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다 모여서 회개한다는 소리를 들으니까 누가 왔어요? 경찰 형사까지 왔잖아요. 우리가 회개해야 됩니다. 뭐 세상을 믿지 않는 사람들 회개 안 한다고 하긴 둘째 얘기고요. 우리들이 먼저 회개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찾아오실 거라고 믿습니다. D.L. 무디 목사님의 집회에서는요, 1시간 동안 각자 자기의 죄를 회개하라고 시켰다고. 제가 책을 읽어보고 우리 교회에서 예배 시간에 1시간 동안 각자 죄를 회개합시다 그러면 성도님들이 뭐라고 그러실까? 갑자기 목사님 어디서 책을 읽고 또 그런 거 배워가지고 1시간 동안 자기 죄를 회개하라고 하나. 회개를 좀 해보신 분들은요, 1시간이 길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요. D.L. 무디 목사님이 되게 공부를 많이 못하신 무식한 목사님. 학력이 짧아가지고 대학생 집회에 초청받으면요, 창피해서 본인이 안 갔다고 그래요. 내가 대학생들 앞에서 어떻게 설교할까? 그런 D.L. 무디 목사님이었지만 상관없어요. 얼마나 최고의 대학을 나오고 얼마나 최고의 학위를 가졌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선포하면 집회 가운데 1시간 동안 각자 회개합니다. 1시간 동안 찬양합니다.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양심에 찔려서 우리가 어찌할꼬 가슴을 치면서 회개하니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시대는요, 회개가 사라진 시대입니다. 죄를 죄로 생각하지 않아요. 큰 죄, 작은 죄 할 것 없이 다 죄를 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회개 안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다 원하고 바라는 것이 성공하는 거잖아요. 근데 성공한 사람들을 보니까요, 회개 안 하더라고요. 성공한 정치인이 회개 안 하고, 성공한 사업가가 회개 안 하고, 심지어 성공한 종교 지도자들도 회개 안 하니까 지금 이단을 고발하는 프로그램이 자꾸 나오잖아요. 얼마나 이 시대 사람들은 죄를 죄로 여기지 않을 뿐만 아니라 죄를 고백하는 회개에 대해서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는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 모두가 다 똑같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회개하기 원합니다. 과거에 christian들은 삶의 스탠다드가 굉장히 경건하고 거룩하고 높았어요. 그래서 최소한 술, 담배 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요새 젊은이들에게 목사님이 술, 담배 하면 안 돼 그러면 에이, 목사님 뭐 그 정도 가지고 마약도 하는데. 그렇죠. 마약이 합법화되고 있잖아요. 마약하는 거를 죄로 여기지 않는 시대에 술, 담배도 절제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면 누가 회개를 하겠습니까? 성적으로도 얼마나 자유롭고 개방되고 마음대로 하는 시대가 되었는지요. 과거의 christian들은 그래도 굉장히 성적으로 순결하고 거룩한 가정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기 몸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힘썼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회개가 없이는 부흥까지 갈 수 없습니다. 회개로부터 시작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만날 수도 없습니다. 회개하지 않는데 어떻게 죄 씻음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회개가 없는 시대에 성령의 역사라고 하는 것은 기대할 수도 없습니다. 성령님이 일하지 않으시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이 시대 백성들이 회개하지 않으니까 부흥을 맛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들이 이 시대에 깨달아야 될 것은 우리가 먼저 회개해야 되겠구나. 디도서 3장 5절에 보시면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행위로 구원받은 거 아니잖아요. 공로가 많아서 공부를 많이 해서 돈을 많이 벌어서 똑똑해서 착한 일을 많이 해서 구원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우리가 행한 바 아무리 의로운 행위가 있어도 그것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뭘 해야지 구원을 받습니까? 회개해야죠. 회개해야죠. 우리가 회개해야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잘못했다고 안 하는데 누가 잘못했다고 불쌍히 여깁니까? 우리가 회개할 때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따라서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이라고 그랬는데요. 우리가 중생의 씻음이라는 단어를 보면 딱 생각나는 게 있죠. 세례 요한이 물로서 세례를 베풀었어요. 그리고 거듭난다고 그랬습니다. 성령의 세례라는 것도 우리가 배웠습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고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말씀하셨어요. 디도서 3장 말씀과 정확하게 일치되는 말씀입니다. 니고데모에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받기 위해서는요, 회개로부터 하나님의 씻어주심과 구원의 역사가 시작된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10장 43절부터 45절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아멘. 다시 43절 보시면요. 베드로가 쭉 복음을 전한 대상은 가이사랴에 살고 있는 로마 사람 백부장 고넬료의 패밀리였습니다. 이방 사람이었어요. 로마 사람이었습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에 주둔하는 점령군입니다. 그런데 이 고넬료라고 하는 백부장이 경건한 사람이라서 베드로를 초청해서 복음의 말씀을 듣기 원했습니다. 베드로는 이런 소리 저런 소리 딴 소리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서 우리는 죄사함을 받는다라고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딱 스트레이트하게 말씀을 전한 거예요. 그러자 고넬료 백부장 집안 사람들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회개했겠죠. 회개했겠죠. 그래서 다음 44절에 보시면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셨다. 중간에 건너뛰었지만 우리는 써놓지 않아도 이제는 아셔야 돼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는다는 소리를 듣고 그러면 나도 죄사함 받기 위해서 회개해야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나를 씻어주시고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오늘 설교 제목같이 예수님만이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게 되면 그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님이 함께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로마 사람이라도 괜찮아요. 외국인이라도 괜찮아요. 그랬더니 45절에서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받은 신자들, 할례받은 사람들이 누구겠습니까? 유대인들이겠죠. 이스라엘 사람들 아브라함의 자손 중에서 예수님을 믿고 제자가 된 사람들이 보고 놀랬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세상에 이방인들도 성령 받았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빨리 성령 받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제 딴 사람들이 성령 받는 거 보면서 놀라실 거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이 시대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먼저 성령 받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회개하면 어떻게 될 거예요? 성령 받겠죠? 지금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성령 받습니다. 여기 나와 있잖아요. 고넬료와 로마 사람들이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놀랬다고 그랬어요. 야, 로마 사람이 성령 받았네. 백부장이 성령 받았네. 이방인이 성령 받았네. 우리도 지금 주를 따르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세상에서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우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어느 때라도 회개하면 예수를 믿고 성령 받게 될 것이기 때문에 먼저 믿은 저와 여러분들 먼저 성령 충만하시게 되기를 부탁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성령께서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을 이 시대의 패역함에서 건져내시기 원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드로가 사도행전 2장 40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또 여러 말로 확증하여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패역한 세대라고 말하는 것을 기분 나쁘게 생각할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치 지도자들은 아, 이렇게 좋은 나라에서 뭘 그런 소리를 해. 여러 해 전에 저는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 시카고에 있던 어느 흑인 목사님께서 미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해야 된다. 미국 백성들이 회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미국 땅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전했다가 교인 중에 중요한 사람들이 좀 떠났다고 그래요.
저도 자꾸 회개하고 성령 받으라 그러면 또 도망가실 분이 <laughs> 계실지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을 받는다고 그러는데 왜 교회를 떠납니까? 왜 그런 목사님이 미국에 대해서 부정적인 소리를 했다라고 싫어합니까? 하나도 틀린 말씀이 아니잖아요. 노아의 시대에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실 것이다라고 하는 노아의 말이 틀린 말이었습니까? 아니죠. 진실로서 확인됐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에 대해서 천사들을 보내서 경고했는데 그 소돔과 고모라의 사람들은 오히려 천사들을 남자가 남자를 강간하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에 대해서 우습게 여기고 회개하지 않고 거절하면 죄송하지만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 모두가 반드시 회개해야만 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패역함에 대해서는 제가 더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뉴스를 보십시오. 끔찍한 이야기들이 끊임없이 나옵니다. 총기 사고니 마약이니 부패니 얼마나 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이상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분명히 패역한 시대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어떡하라는 겁니까? 회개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사야 1장 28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패역한 자와 죄인은 함께 패망하고 여호와를 버린 자도 멸망할 것이다. 시카고의 흑인 목사님이 하신 말씀과 똑같은 말씀을 이사야 선지자가 이야기했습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이 패역한 세대에서 회개하고 구원받으라고 우리는 선포할 수밖에 없습니다. 잠언 14장 2절에서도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전도할 때 힘드시죠? 왜 전도할 때 힘들겠습니까? 전도하는 게 힘든 게 아니에요. 거절당하는 게 힘들어요. 복음을 전하는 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복음 전하는 사람을 경멸하는 것이 괴로워요. 전도하기 싫어요. 그러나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패역하게 행하는 자들은 여호와를 경멸할지라도 우리는 회개의 복음을 선포하면서 예수님만이 구원의 주님이라고 함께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야 될 거라고 믿습니다. 마지막 누가복음 9장 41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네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예수님께서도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패역한 시대요 믿음이 없다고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인 흉년기, 영적인 가뭄기, 영적인 침체기라는 것이 여실하게 느껴지시죠? 우리가 이 패역한 세대 가운데서 먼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영적 대부흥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시작될 수 있도록 앞장서서 달려가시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